그늘진 숲입니다. 제가 잘하는 맵이네요. <laughs> 아, 킬러 얼굴에 그늘이 지게 해줄게. 천천히 한 개씩 움직이겠습니다. 발전기 위치 파악 좀 하면서. 여기 앞에 한 개 있죠? 짝집 안에 발전기 없고. 뛰어도 돼. 여기 올 수 있거든 충분히? 동구? 움직여도 될 듯? 해그라니. 진짜 해그가 나왔어 여러분들. 레알이냐? 역시 해그답게 루인이? 역시 해그답게 루인이? 이거 해그는 스트리머밖에 안 하는데 진짜로. 깜짝이야. 스트리머 전용 캐를 한다라? 심지어 걸름. 4.4의 비애를 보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해그 상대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죠. 폭지를 치고 싶으니까 루인을 깰 거긴 한데 이거 돌리고 앉았으니까 일단 이게 돌아가는 각이 나오면 돌리는 게 좋긴 하거든요. 굉장히 좋은 발전기라서. 어마주가 있다? 아, 루인 전율 세팅이구나. 이러면 폭진 못 쓰겠네. 안 쓰면 돼. 발전기 잡으면 되는 거임. Alright! 루인 어차피 전율 세팅 그거 할 거 아니야? 이거 전율일 거거든요? 토템에 깔아놨겠지. 보통 깔아놓거든? 이렇게 말이죠. 내가 해그를 하니까 알지. 최강! 뭐야 이거. 아무튼 맞았으니까 됐습니다. 맞았으니까 됐어요. 안녕하세요. 실명 아이스 에이지. 전들이네.
빨리 치료하라고 이픽. 토템 하나씩 까자고. 여러분들 슬슬 킬러 내 생각에는 지금 목구멍까지 올라왔다. <laughs> 토템 한 개씩 까지면 이제 울고 싶을걸? 이픽 맞지 말아라. 엄마주 안 터지게. 그렇지, 4픽 잡아야지. 토템이 안 보일 리가 없거든. 이 픽이 안 맞으면 엄마주 발동할 리가 없는 거예요. 토템 깨지면 끝나는 거야. 킬러 한 개라도 깨지면. 해그를 한 주에 달게 받아야겠지. 아주 달게 받아라. 하나씩 깨지고 있는 토템 하나씩 깨겠습니다. 아, 저거 깬 거야? 아, 그럼 여기 있겠네, 한 개. 엄마준 있네요. 안 올 거고. 케이트한테 정신 없을걸 지금? 뭐 왔잖아? 좀 느린데? 돼지도 없이 말이야. 근데 뭐 걱정할 건 없거든요 사실. 한 대 맞았다 해서. 왜냐면 나는 애들이 어디 있는지 아니까. 얘한테 돌리고 힐을 받으면 되는 거거든 그냥. 미안하게 됐수다. 다시는 해그를 못하게 해주지 내가. 그리면 딴 데 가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도시면 돼요. 느린데? 좋았어요. 해그 4.4인 걸 어떡하란 말입니까? 잘 깔아놓네. 안 가면 그만. 반응이 느리네. 해그 초심자인 것 같은데? 이러면 좀 곤란한데? <laughs> 왔어.
<laughs> 심리전 패배요. 심리전 패배요. 계급! 자, 근데 안 맞는다 잘. 오, 이게 맞아? <laughs> 해그 안돼. 해그 꿈나무가 안돼. 우리 해그 꿈나무가, 우리 해그 꿈나무가, 해그 꿈나무가. 내가 첫거리네. 와. 야, 여기야. 열어라. 이속이 느려 슬픈 해그요. teabagging을 하면 안됩니다 얘들아. 아, 해그 너무 안타깝구만. 맵만 좀 잘 떠라 제발. 어두운 맵으로. 방금 맵 좋았는데. 아, 좋아요. 가스분 정도면 괜찮습니다. 조금 밝긴 한데 여기는 숨을 데가 많아서 되게 괜찮아요. 킬러 뭐였나 방금? 웨스커 소리였나요? 볼 소리였나? 노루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웨스커 웨스커. 킬러 웨스커고요. 미션 그라임스 어그로 중. 아, 미션 그라임스 달달하네. 멋있네. 가위바위보 데스 한번 해주고. 드디어 한 대 맞았다. 이 정도면은 미션 그라임스 당시엔 최고의 활약을 펼쳤다고. 막판 각이니만큼 제대로 보여드립니다. 올 거야? 큰집 써도 돼. 알아서 피할게. 알아서 피할게. 알아서 피한다 내가. 이건 잘하면 1발까지 가. 잘해가지고. 그래, 이런 판이 데바데지. 난가요? 교란가? 최감! 아, 이거 내가 그냥 쏴가지고 너무 아까운데?
아, 빨돈이시다? 별거 없네요. 하! 나한테 추사! 아, 깜짝이야. 이러면 안 죽어요. 뒤에 벽이 있어.
I'll see you dead.
벽이 있어서 오케이. 1발옥으로 nice shot carry. 1발까지 만드는 성공했고요. 킬러가 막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네. 처음에 이 정도 어그로로 콜. 다음에 판자 쓰고 이제 보호자 진도까지 보여드립니다. 감자님. 이미 킬러 망가졌어요. 인정합니까? <laughs> 여러분들 이미 망가졌잖아 킬러. <laughs> 아, 제대로 망가졌네 이 양반. 고장이 났더라. 고장이 났어. 싸! 안녕히 계세요. 추사! 잠깐만요. 으아!
You disappoint me. Is that the best you've got?
아, 그걸 신명을 왜 못 맞춰, 립스야. 너 잘한대. 아, tunneling one tool이시다. 야, 너 빨고 하는 거 아니야? 제가 너 빨고 하는 거 아니냐? 힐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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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힐마 힐마 빨리! 아니 왜 구하고 난리야 그럼 그러면. 어? 어? 오! 추사! 느낌 good. 맛 같죠? 와!
쫙! 죽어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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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자! 미래로! 그럼 맨날 나감. 여기가 아니야, 잠깐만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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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날 막아, 날 막아, 날 막아, 날 막아, 날 막으라고, 빨리 막으라고. 막으라고, 이 노예들아. 오! 맞아, 맞아, 대신 맞아, 대신 맞아, 대신 맞아, 대신 맞아.
Poor performance indeed.
Heal. 그거 heal을 끊으면 어떻게 이것들아. <laughs> 진짜 뭐해. 뭐 하자고. Heal을 왜 끊어, 이 양반아. 이 양반아, heal을 왜 끊냐고 도대체. 왜 끊는 거야 도대체 얘들아. 잡아주면 나가잖아. 설마, 설마, 설마.
You've really become quite an
뭐. 빨리 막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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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음.